아주 상징적인 <clears throat> 말인데, 우리가 이렇게 하는 우리의 마음에 소망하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살펴주신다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살펴주시고, 그리고 이 오 절을 보게 되면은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올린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됐는데, 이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불을 담아 가지고 땅에 쏟아버렸다. 우레 음성 번개 지진이 나버렸다. <clears throat> 이건 제가 볼 때는 그, 그 우리의 소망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진실한 부분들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으로, 이 땅으로 보내어줘서 우레 음성 번개 지진 이게 일어난다라고 하는 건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는 거죠. 큰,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을 해, 응답을 해주게 되면은 이것이 이 실제적으로 큰 지각의 변동이 일어나는 것과 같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로 저는 이것을 오늘 해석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진실한 마음으로 나의 소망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꾸준하게 이렇게 올려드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경중을 가려서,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받아들이면은 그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그것은 관통해 나간다는 겁니다.
아멘. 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 언급했듯이 요셉 같은 경우도 열일곱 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그 정도면은 이방 문화 속에서 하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죽어버릴 확률이 높죠. 성공할 확률은 아주 아주 경미하지 않겠습니까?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 요셉이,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올렸겠죠.
음,
하나님께. 열일곱 살이었지만은, 열일곱 살이었지만 그때는 뭐 열일곱 살이 어린 나이가 아니죠. 신라시대 때 그 화랑도들을 보게 되면은 열다섯, 열여섯 살 이, 이, 이 아이들이 나라를 위해서 자기 한 목숨을 내던지고 막 백제하고 싸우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옛날에 그 어린 나이가 아니죠. 이, 이 열일곱 살이었으니까 그, 그 부모님으로부터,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들어온, 들어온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끌려갔지만은 거기서 이 하나님을 당연히 잊지 않았겠죠. 그리고 삶에 힘드니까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게 없겠, 없었겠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낮에는 주구장창 두들겨 맞으면서 일을 하고, 그리고 밤에 피곤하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한 맺힌 눈물의 세월을 얼마나 많이 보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그 요셉의 그 마음 기도를 이렇게 받아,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불벼락을 내린 거죠. 불벼락을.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날 정도의 이집트 땅이 그냥 불벼락을 내린 거예요. 그 요셉이 상상하지 못했던 죽어 마땅한 길인데 열일곱 살에 노예로 가가지고 십삼 년 만에 서른 살에 국무총리가 되어버렸어요. 그 이집트, 지금의 미국이죠. 지금의. 지금의 미국의 서열 두 번째 사람이 되어버렸으니 이거 뭐 완전히, 완전히 불벼락을 내린 거죠. 불벼락. 요셉의 기도가 그만큼 진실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응답이 한번 떨어져 버리니까 어느 누구도 감당을 못하는 거죠. 우레, 음성, 번개, 지진. 여하튼 저는 오늘 이 본문이 그렇게 좀 해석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누가복음 십이 장 부분인데 <clears throat> 여기 오십일 절부터 보게 되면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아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다. 도리어 분쟁을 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서 분쟁을 하는데 셋이 두 명과 함께, 둘이 셋과 함께 한다. 그리고 오십삼 절에서 아버지하고 아들, 그리고 어머니하고 딸, 그리고 시어머니하고 며느리 서로 막 집안 내에서 막 서로 싸운다는 겁니다. 어? 분쟁을 할 것이다. 오십사 절에 무리에게 이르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과연 그렇게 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 법정에 나아가는 서로 갈등이, 갈등이 시대를 구분할 줄 아는 날씨를 우리, 우리 마을에서는 비가 오려면 어떻게 하죠? 우리 마을에서 비가 올 징조가 뭡니까? 우리 최순남 권사님 그걸 착, 착 가끔씩 얘기하시는데
전혀 몰라요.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지 않습니까? 서쪽에서 서쪽에서 먹구름이 끼고 바람이 불어오게 되면은 <clears throat> 비가, 우리 마을에 비가 옵니다. 근데 여기서도, <clears throat> 여기서도 보게 되면은 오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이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게 되면은 소나기가 오리라. 이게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서쪽이 바로 바다죠. 지중해죠. 지중해. 그러니까 지중해에서 바람이 이렇게 서풍이 불어오게 되면은 그, 그, 그 바람 속에 이제 지중해의 그 습을 많이 갖고 오기 때문에 이제 비, 비가 오는 거죠. 그리고 남풍은 이제 남풍 이집트 쪽에서 그쪽 사막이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더운 바람이 이제 불어오는 겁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이 서풍이 불, 불게 되면은 구름, 구름 기둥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은 이렇게 바람이, 아, 비가 오게 돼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하튼 이렇게 날씨 구분은 할 줄 알면서 시대는 분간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팔 절에서 서로 싸워가지고 법정에 가지 말고 법정에 가면서 화해를 해가지고 법정으로 가지 말아라. 어? 그 가게 되면은 분명히 깜빵에 갈 것이 아니냐. 어? 가지 말아라. 그 얘기를, 어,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초반에는 이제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고 분쟁을 주러 왔다라고 하면서 후반부에 가서는 시대 구분을 잘 하라라고 하면서 싸웠으면, 싸우는 게 분쟁이죠. 어? 서로 막 헐뜯고 싸우는. 근데 재판정으로 가기 전까지 가능하다면은 서로 타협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는 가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주중에 이제 그 제가 강의를 들은 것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은, 어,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이제 독일, 독일의 이제 사회교육 정책이 이제 합의가 되는 그 내용을 이제 다루고 있는 것을 제가 아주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가 하면은 그 히틀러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틀러. 이 독일, 독일이, 독일이 민주주의 정책을, 민주주의 정책을 많이 이렇게 지속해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히틀러가 불법으로 권력을 장악한 줄 알, 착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히틀러는 합법적으로 법적인 절차를 다 거쳐서 정당하게 이 히틀러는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시민들의, 백성들의 지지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니까 유대인들을 학살을 하고, 그리고 학살 정도가 끔찍하죠. 그 사람들을 갈아가지고 기름으로 피를 만들고, 기름으로 비, 비누를 만들고, 그리고 그걸로 탱크 군수물자를 우-, 운영하는데 기름으로 활용하고, 잔인하기 이를 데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독일이 충격을 받은 겁니다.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어떻게 법적인 절차를 다 걸쳐가지고 민주적인, 민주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총통을 뽑았는데 어떻게 한 인간이 그렇게 잔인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어? 잔인하게 변할 수가 있느냐. 그래서 그, 그 문제를 이 독일의, 독일의 여야를 가리지 않고, 여, 이건 국가적인 문제니까 보수 진보를 가리지 않고 지도자들, 정당 지도자들, 그리고 교육계 지도자들, 이 사람들이 모여서 논의를 합니다. 깊이 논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 그래서 거기서 이 독일에서 <clears throat> 이제 그걸 전체적으로 국가, 국가 전체 차원에서 합의를 세 가지의 결론을 만들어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근데 거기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그게 이제 독일의 보이텔스바흐, 보이텔스바흐라고 하는 별로 알려지지 않는 작은 도시에서 그 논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이텔스바흐 그 협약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앞으로 교육에 있어서, 교육에 있어서 강제성을 금지해야 된다. 어떤 식으로든지 강제적으로 주입식 교육을 하면 안 된다. 주입식. 이거는 맞아. 이거는 옳은 거야. 그러면서 강제적으로 아이들에게 교육을 시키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논쟁성을 유지하는 교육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수업 시간, 수업에서도 일방적으로 주입을 시키지 말고 현실과 같이 실제로 어떤 사안, 사항들에 대해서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다 상대적인 가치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린 아이들에게서부터 이 한 가지만 옳은, 절대적으로 옳은 것은 없고 이것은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것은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다양한 시각들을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제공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논쟁성을 유지를 시켜줘야 된다. 논쟁. 논쟁을 할 수 있는 생각의 차이를 분명하게 아이들에게 인지를 시켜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은 정치성 행위 능력을 강화시켜줘야 된다. 저는 이 두 번째 세, 세 가지 다 공감이 되는데 이 학생 자신의 정치적인 상황, 이해관계를 고려해서 실천 능력을 배양해 줘야 된다. 그리고 이게 그 학생 한 명 한 명의 가치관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벌써 정치적인 성향까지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을, 그러한 것들을 아이들에게 인지를 시켜주고 그것이 잘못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다수가 어떤 주장을 해버리게 되면 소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눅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폐기 처분합니다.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소수의 의견일지라도 그것을 존중해주고 자꾸 너의 생각을 정확하게 깊이 있게 이렇게 자꾸 사고하는 훈련. 그래서 힘이 아니고 대화로, 대화로 서로 타협하고 절충하고 이러한 능력을 키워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칠십육 년에 벌써 독일에서는 합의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지난주에 들으면서 야, 이게 벌써 칠십육 년도니까 벌써 사십 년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이제 첫 걸음마를 이천 년대 들어와가지고 첫 걸음마를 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번 행정부 들어와서 우리가 지금 선진국 반열에 들어, 들어갔다라고 얘기하죠. 하지만 아직 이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상당히 천박합니다. 여전히 천박합니다.
그러니까 청원법사를 하는데 사람들이 거기 막 확 쏠려가는 게 아닙니까? 이 합리적이지 않는 겁니다. 이 참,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분쟁을 주러 왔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서로 쌈박질하라고 이 싸움을 부추기는 얘기가 아닌 겁니다. 싸움을 부추기는 것이 아니고, 제가 이제 이 독일의 협약을 언급한 것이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분쟁이라고 하는, 갈등이라고 하는 것, 갈등이라고 하는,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어느 시절이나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다 있습니다. 나와 내 옆에 사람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언제나 분쟁, 갈등의 요소는 다 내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여기서 분쟁을, 분쟁을 시키러 왔다라고 하면서 후반부에는 법정에 가기 전에 화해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예수님께서 분쟁, 서로 싸움질을 부추기기 위해서, 어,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의, 저는 이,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다른 사람은 또 다르게 해석을 하겠지만은 저는 이 적어도 서로의 생각의 차이점들, 이러한 것들은 충분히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서로의, 서로가 자기가 자기 생각들을 충분하게, 충분하게 이야기를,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근데 다수가 이런 입장이니까, 나는 소수니까, 아유, 뭐 내 얘기를 하면 뭐 하겠어. 이렇게 하면은 건강한 공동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생각이든지 간에 자기의 생각한 부분들을 장, 당, 정당하게 이렇게 당당하게 주눅 들지 말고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는 것. 이 저는 그것이 이제 이 여기서 분쟁에 대한 이 부분으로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다 이렇게 털어놓고, 그러니까 집안에 이제 여기서 아버지, 아들, 어머니, 딸, 시어머니, 며느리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뭡니까? 한쪽에, 한쪽의 얘기만은 일방적으로 주입해버리기 때문에 거기서 소외된 사람이 그 소외가 쌓이고 쌓이면은 한이 맺히기 때문에 거기서 갈등이 폭발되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서로가 서로의 의견들을, 얘기들을 그때그때 수용해 나가고 이렇게 하면은 건강하게 됩니다. 여하튼, 어, 여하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분쟁, 어, 분쟁에 대한 이 부분도 사실은 이 화평을, 화평을 제대로 된 평화, 화평이 무엇인지를, 어, 이 알려주기 위해서 반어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어, 사용했다라고 저는 언급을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여하튼 오늘 이 예레미야서, 예레미야서 어, 이십삼 장하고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요한계시록 팔 장, 누가복음 십이 장, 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이 시대에 거짓 예언자들이 지금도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활개를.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어, 이, 어, 지혜, 지혜를 가지고 삶의 통찰력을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통찰력을 잘 익혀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잘 분별해 나가면서, 어, 잘 지혜롭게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풍성해지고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존귀함을 얻어나가는 그러한 한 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들이 서로 꾼 꿈을 말을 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 어, 이렇게 주현절 다섯 번째 주를 맞아서 말씀을 나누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우리가 늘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잘 상달되어져서 요셉의 삶과 같이, 그리고 룻, 룻의 삶과 같이, 그리고 또, 어, 다윗의 삶과 같이 더욱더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어, 이겨나가고, 어, 하나님 기도가 성취되어져 나가는 그런 삶을 살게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거짓 예언자들이 지금도 많이 언제나 준동을 하지만은 이 사탄의 권세에 우리가 놀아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셔서 이 시대를 분-, 분간을 잘 해나가고 삶의 선택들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우리 교우들 어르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노년의 삶을 보내오니 더욱더, 어, 육의 어, 강건함을, 육신의 건강함을 하나님께서 챙겨주셔서 자녀손들에게 폐가 되지 않는, 어, 노년의 삶이 되게 하게 해주시고, 또 자녀손들의 모든, 어, 한 주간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